오늘 수넴 여인의 가정 이야기입니다. 이 수넴 여인의 가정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정이었었지요. 엘리사는 신학교를 돌아보고 하면서 사역을 하지요. 갈멜산에 머물면서 사마리아 쪽으로 내려갈 때마다 이 수넴 동네를 지나가게 되는데, 거기에 한 여인이 정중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이 음식을 꼭 좀 드시고 가시지요. 시작된 관계가 이제는 으레 그 마을을 지나가게 되면은 그 집에 들려서 음식을 먹게 되죠. 이것이 어쩌다가 우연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이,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우리 가정이 예수 믿고 믿음의 가정이 되어지는 건 내 가정과 가문 속에 내가 먼저 예수를 믿게 된 것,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마음이 있어야 되고 마음이 있어야 우러나게 되고 눈에 보이는 것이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고, 여러분 돈이 있다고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가정 속의 축복의 통로는 부모님이에요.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의 현실적인 복이 무엇인가 생각하면 간단해요. 부모님을 존경할 수 있는 것은 큰 복이에요. 하물며 하나님의 교회 속의 목회자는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인데, 목회자를 통해서 여러분 시험과 걸림이 되어주는 건 정말 불행한 일이지요. 목회자를 신격화하지 마세요. 교회 속에서, 신앙생활 속에서 목회자를 이해하고 수용하고 공경할 수 있는 거기에까지 신앙의 인격과 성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택하신 그 백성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여러분 책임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과 그 자녀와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현실 속에는 안 보이고 안 믿어져도 여러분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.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자녀와 후손들을 새롭게 축복하시는 이 가을, 여러분 추석 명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